어, 이거 반칙이에요!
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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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반칙이에요!
왜? 왜? 왜?
가도 조금밖에 안 나오겠다. 삐운다. 얘는 그렇게 해, 이렇게 해. 지연이가 그렇게 하고, 네가 거기 뒤에 하고, 그 다음 형아가 여기 옆에 살짝. 넌 너무 불편하잖아. 손잡이 잡았어? 어. 꼭 잡아야 돼. 우와! 뭐야? 예! 나 먼저! 싫어!
저 아빠 왜 저래? 아빠 잡아라! 아빠 잡아라! 아빠! 자기가 초등학생인 줄 알아.
여덟, 아홉, 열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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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수연이, 어디?
둘, 셋, 넷,
응, 없어.
다쳤어. 까졌어, 까졌어. 괜찮아, 수연아?
응, 응.
<laughs> 잡혔다.
여덟, 아홉, 열. 잡아.
유중이 잡아라, 유중이. 유중이 잡아라. 유중이 잡아라.
여덟, 아홉, 열!
잡은 사람 술래.
하나, 하나, 하지마. 시작!
잡아놓은 똥 어디 갔어?
아빠 간다!
아주 쉬었다 놀고 싶었다.
아, 땀났어. 야, 나도 물이
시소, 시소, 시소로 모여라, 시소.
취소!
야,
다 한쪽으로 몰려 타.
자, 됐어?
<laughs>
<laughs> 아빠가 너 나가지로.
자랑이야.
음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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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잡지 마, 잡지 마. <laughs> 준비, 시작. 오, 그러면 아빠도, 음, 오, 아, <laughs> 으쌰, 그랬죠, 으쌰.
그랬어. 오샤?
으쌰.
오샤!
땀 뻘뻘 흘리는 거 봐.
많이 나?
<laughs> 아빠의 땀. 아빠의 땀은 아이들의 행복입니다. 스트레스 측정.
어, 애들과 놀아주는 스트레스.
놀. 과연 스트레스가 높게 나올 것인가?
두두두두두두. 최악이야, 최악.
<laughs>
<laughs> 최악이야, 빨간불. 아, 큰 스트레스.
큰 스트레스야? 아이들의 행복은 아빠의 스트레스입니다.
큰, 빅 스트레스.
엄마의 스트레스는? 아빠가 아이들과 신나게 놀아주는 모습을 본 엄마의 스트레스는?
해피 아니야, 막? 막 안정감, 막. <laughs>
<laughs> 엄마는 아주 행복합니다. No stress.